예, 안녕하세요. 예니아빠입니다. 오늘은 업스타트 무려 8개월 만에 그 KBRA 데이터가 나와서 채권 유동화가 시작이 되어서 좀 중요한 내용일 수 있어서 한번 다뤄보려고 하는데요. 무려 작년 6월 이후로 최초로 그동안 중간중간 나왔던 거는 이 채권 유동화 개념보다는 이제 다른 거 이제 과거 거 이제 다 상환한 거 뭐 그런 내용만 나왔었는데, 지금 근데 문제는 올해부터 이게 주요 데이터를 이렇게 돈을 내야지 볼 수 있게 바뀌어서 제가 그 부분은 지금 고민 중에 있어서 일단 그 현재 무료로 볼 수 있는 부분만 가지고서 설명을 드리겠는데요. 일단 지금 다운그레이드가 두 개 나왔어요. 근데 요게 뭐냐면 요 2022년 1번에 대해서 요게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등급 높은 거, 중간 거, 아래 거. 그 중간 거와 아래 게 문제가 생겼는데 이게 뭐 다운그레이드 된다고 바로 문제가 뭐 심각해지는 건 아니고요. 요게 이제 다 차가지고 A까지 올라갔을 때 이제 그게 좀 심각해질 수 있는데 어쨌든 뭐 지금 현재는 이제 뭐 요 한 건에 이제 문제가 생겼다, 뭐 요 정도로 보여지면 되고요. 뭐 약간 희망적인 소식은 작년 그 문제가 이제 최초의 시작이었던 이 ST 시리즈 6번, 7번 이게 지금 요번에 그 결과론적으로 그냥 넘어갔어요. 예, 통과가 됐고 그 다음에 그 뒤에 8, 9번도 제가 좀 문제가 있어 보인다고 했는데 그 부분들이 다 무사히 넘어갔다는 점, 그 부분은 또 좀 좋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. 뭐 업그레이드가 이제 더 좋아진 거는 뭐 과거 예전 2020년께 주를 이루고 보면은 이제 6번, 7번이 이게 CNL, 그러니까 이게 연체 부분이 그 트리거에 닿거나 더 올라가서 그게 상당 기간 지속이 되면, 그 상당 기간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그 금액이 어느 정도 많이 이제 되느냐에 따라서 그게 짧아지거나 길어지거나 차이가 있는데 어쨌든 이게 상당 기간 유지가 됐을 때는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그 부분이 다행히 이제 넘어가서 그 부분은 좀 안심되는 부분 중에 하나고요. 요번에 나온 이제 데이터가 2023-1번, 요게 이제 그 채권 유동화 기간 세 군데 중에서 지금 요번에는 골드만삭스 거는 약간 좀 등급이 좀 평준화가 많이 돼서 좀 더 다른 ST 시리즈나 그런 거보다는 안정적인 부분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잖아요. 어쨌든 그게 1억 9천 달러, 거의 2억 달러 가까이가 채권 유동화가 지금 그 예정이고 2월 20일이니까 다음 주 그 어닝 끝난 다음에 그 매각이 되면 되겠네요.
어쨌든 이 부분이 우리가 지금 업스타트 작년 초부터 문제가 됐었던 대차 대조표 상의 대출 보유 금액이 늘기 시작한 거, 요게 2021년까지는 그 실험용이나 이제 중간중간 조금씩이었는데 이게 2022년 들어서면서 이게 급격하게 늘기 시작해서 요때부터 어닝에서 이제 질문이나 공격이 좀 많았었던 부분이 있죠. 근데 그게 어떻게 유지가 되다가 조금씩 계속 늘고 있었는데 이 부분이 이제 줄어들거나 혹은 이 부분을 판매한 게 아니라 새로 대출받은 거를 이제 그 유동화 시킨 건지는 그 요번 어닝 때는 볼 수가 없어요. 왜냐면 요게 1월 30일 날, 그러니까 2023년 기준이기 때문에 어닝은 2022년 기준이잖아요. 그래서 그 부분이 이제 어닝 콜에서 내용이 나오는지 한번 눈여겨봐야 되는 부분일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이거 지금 저는 그 KBRA 데이터 그 채권 유동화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그 부분만 보시는데 뭐 좀 아이러니하게도 1월 30일 날 이게 두 건이 같이 떴어요. 그래서 이제 그 독자분 중에 한 분이 이걸 알려주셔가지고 봤더니 저도 요게 이 부분이 더 컸던 것 같아요. 잠깐 이제 급락하고 급등하고 막 그랬었잖아요. 그 이유가 이제 300명 이상을 일자리를 줄여서 거기다가 또 소기업 대출, SB 대출을 저 상품을 중단시켰거든요. 요거는 잘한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해서는 반반이죠. 사람을 줄이는 거는 지금 당장 뭐 돈을 잘 벌고 있는 기업들이 비용 절약 측면에서는 괜찮지만 신생기업 쪽에서는 물론 지금 돈을 못 버니까 또 이게 타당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그 해고에 된 만큼 나중에 다시 그 성장을 해 나가려면 다시 구해야 되니까 그때는 비용이 또 더 많이 들어간다고 생각이 되겠죠. 왜냐하면 새로 처음부터 가리켜야 되고 뭐 이것저것 들어가는 비용들이. 그래서 이 내용이 뭐냐면 일단은 그 1년간 이제 그 사람을 이제 해고를 했으니까 운영비에서 5,700만 달러가 절약이 된다고 해요. 그래서 이걸 분기로 계산해 보면 1,400만 달러 정도가 되고, 그 다음에 요 사람들을 내보내면서 25년까지, 그러니까 3년간 주식 보상 그 책정됐던 4,200만 달러도 절감되는 거. 이거를 그 분기로 또 계산하면은 350만 달러. 그래서 총 1,775만 달러 정도를 절감할 수 있는데, 지금 요 순익에서 보면은 지금 그 2022년 3분기가 그 100만, 1000만, 5,600만 달러가 지금 그 적자였잖아요. 근데 지금 1,700만 달러라고 하면은 절반도 안 되는데, 어쨌든 지금 여기에서가 아니라 지금 올해 요번 그 어닝에서 어느 정도 그 손해가 날지 그 부분에서 이제 앞으로 절약이 된다는 거니까 그렇게 계산을 어닝 이후에 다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요.
요번에 지금 최근에 또 급격하게 많이 오르다가 그 오른 이유는 다른 전체적인 분위기가 좋아서 같이 덩달아 오른 부분도 있지만 다른 거에 비해서 숏 스퀴즈가 날 정도로 좀 많이 오른 적이 있었거든요. 그게 이유가 이거예요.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BBB 마이너스 채권, 그러니까 그 채권 그 시장 중에서도 약간 고수익을 취하는 좀 위험한 대출들이 있었을 때, 그 잘 팔릴 때 이제 그 요것도 그 업스타트 유동화도 잘 되는 거거든요. 근데 그게 지금 뭐 recession 기간에 이렇게까지 치솟았는데 지금 중간에 작년 중순 정도에 금리가 급격하게 올라갈 때 이게 같이 치솟았다가 좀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지금 안정화돼서 지금 최저치로 지금 요 정도면은 거의 평준화 중에서 낮은 정도 수준이거든요. 그래서 채권 유동화가 지금 정크본드나 이런 부분에서도 잘 되고 있다. 그래서 업스타트도 채권 유동화가 굉장히 중요한 주식이기 때문에 그 부분 때문에 덩달아 같이 오른 부분이 크다고 보고요. 근데 아이러니하게 이제 어제 기준이죠. 지금 recession을 그 좀 위험하게 그 보고 있는 10년, 2년 그 채권 금리 차가 역전된 지 지금 거의 반년이 넘어갔죠. 근데 지금 최근에 급격하게 더 많이 벌어지고 있다. 역전이 더 많이 돼서 내년, 그러니까 올해든 내년이든 recession이 더 크게 나타날 거라고 그 예측하는 기관들이 좀 기사 때문에 다른 것들도 덩달아 좀 떨어지기 시작했지만 유독 업스타트는 훨씬 많이 떨어졌죠. 왜냐하면 이 부분 때문에 그렇죠. 아까 설명드렸던 채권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된다면 recession이 되면 더더욱 유동화가 안 될 테니까. 근데 아이러니하게 지금 바로 지난달에 첫 시작을 하자마자 다시 꺾일지 그거는 좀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어쨌든 그 금액적으로는 지금 보면은 이게 그 상장 이후로 대략 1년에 뭐 첫 해에는 12억, 그 제일 피크였던 21년도에는 지금 38억 달러 정도가 채권 유동화가 됐었는데 지금 요번에 1월 그 31일 날 그 1억 9천 달러가 지금 유동화된 부분이 저는 그 제가 지난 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채권 유동화가 제대로 되면 제대로 되기 시작하는 것 같으면 투자를 좀 더 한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. 근데 지금은 시작만 한 것이지 어쨌든 이게 그동안 숨통을 좀 트이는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. 왜냐면 지금 자금적으로도 지금 현금이 계속 그 작년, 아, 그러니까 2021년 재작년 이후로 계속 줄어들고 있었고, 물론 요게 채권으로 보유한 거니까 이게 현금으로 다시 돌아오는 부분이긴 하지만 어쨌든 현금이 계속 소진되고 있었던 것이 좀 이게 1, 2년 더 간다면 올해 정도는 상관없었겠지만 아마 2년, 3년 간다면 위험한 부분이 있었을 테죠. 그 부분이 지금 해소가 된 거가, 아, 해소가 아직 완전히 된 건 아니지만 어쨌든 숨통은 트인 정도.
채권 유동화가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좀 지켜보면서 어느 정도 타이밍을 보고 들어갈 타이밍을 좀 봐도 되는 시점이 왔지 않나? 그래서 좀 유심히 좀 더 보고 있는 중이고, 또 하나 약간 희망적인 부분은 지금 이 채권 유동화 할 때 그 80여 개의 그 은행 중에서 딱 두 군데만 하고 있었다 그랬잖아요. 크로스리버뱅크랑 핀와이즈뱅크, 여기서 뭐 70%, 뭐 50% 이렇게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하고 있다가 최근 핀와이즈뱅크가 또 많이 이렇게 축소를 하고 크로스리버뱅크도 지금 많이 좀 안 하고 있어서 거의 유동화가 안 됐었는데 여기에 한 개 은행이 더 추가가 됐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이제 올해 이제 앞으로 시작할 은행이 커스터머 뱅크라고 해가지고 요것도 상장 기업인데 시가총액은 1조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아주 큰 은행은 아니지만 어쨌든 채권 유동화에 제대로만 된다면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, 그런 희망적인 부분이 있는 거고요. 어쨌든 그 이 채권 유동화 자체가 요번 어닝에는 크게 상관은 없는 부분이 좀 아직 두고 봐야 되는 부분이라는 그 중요한 점은 그것이죠. 1월 30일 기준이니까 이번 어닝이 아니라 다음 어닝 때 이 부분이 이제 들어가기 시작한다. 그래서 이번 어닝 자체는 기대를 크게는 안 하지만 적자폭이 좀 축소되는 정도의 기대랄까? 그거보다도 중요한 건 이제 어닝 콜에서 가이던스에 대해서 이런 내용들을 어떤 얘기가 나올지 그 부분이 좀 궁금해지는 바입니다.